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네, 오늘은 2011년 9월 3일. 네, 오늘은 이제 행복한 금요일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일주일 중에 금요일을 가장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 직장인이기 때문에 내일 주말, 그러니까 내일은 이제 토요일과 일요일 이렇게 좀 이제 쉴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 심리로 인해서 가장 좋아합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은 어떠한 요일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제 증시를 좀 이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800원 정도 이제 빠지면서 76,000원에 마감을 지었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죠? 그래서 다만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해도 저는 그렇게 나쁜 이제 시장의 흐름세가 아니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그동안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매도를 했었죠. 네, 정말 무자비하게 매도를 했었기 때문에 요 근래 들어서 갑자기 이제 외인들이 3일 연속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장을 잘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제 같은 경우도 주가는 하락을 했지만 외인들이 돌아와줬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이제 시장의 흐름세는 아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이제 기관이 좀 많이 매도를 했죠. 네, 그나마 기관이 매도를 한 것을 이제 외인들이 좀 버텨줬기 때문에 800원밖에 안 빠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삼성전자가 이제 10만 전자, 15만 전자 요렇게 이제 상승을 하려면 외인들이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쨌거나 요 근래 들어서 이제 3일 동안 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도 과연 이제 외인들이 들어올지 이러한 것들이 좀 관전 포인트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쨌거나 제가 이제 추석 전까지, 추석 전이면은 한 2주 정도 좀 남았죠. 그래서 2주에서 한 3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제 보통은 이제 추석이나 설날, 그리고 또는 명절 전에는 개미 투자자들, 그러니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이제 주가 시장에서 좀 매도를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동안. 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은 매도를 하고 이렇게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외인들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미래에 대한 주가는 모르지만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번 시간 바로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어떠한 걸 성공을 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바로 화면에 보이시죠? 사실 이 데이터는 2020년도 이제 글로벌 이미지 센서 시장 점유율인데요. 요 자료를 토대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이제 모바일 이미지 센서죠. 네, 이미지 센서 업계 최초로 2억 화소, 아, 상당합니다. 이제 2억 화소의 벽을 뛰어넘었습니다. 네. 아, 대단하죠. 네, 이거는 진짜 박수 쳐줄만 합니다. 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동안 이제 삼성전자, 이렇게 2인자, 1위는 지금 소니로 구성이 되어 있고, 무려 점유율이 47.9%, 시장의 절반을 가까이 좀 차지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바짝 뒤로 쫓아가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삼성전자가 초격차 기술을 앞세워 10년 안에 소니를 따라잡겠다라고 좀 이제 목표를 잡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서 삼성의 시스템 반도체 1위 달성을 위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진화된, 그러니까 이미지 센서 신제품을 갤럭시 플래그십 이제 차세대 스마트폰에 탑재를 하기 위해 현재 협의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떻게 보면 1억 화소, 네, 1억 화소면은 2억 화소보다는 좀 이제 기술이 좀 밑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네, 2년 만에, 지금 2년 만에 2억 화소를 두 배로 이렇게 좀 이제 기술을 개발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최초 2억 화소 모바일 이미지 센서를 아이소셀 HP1 요 이제 제품을 최소 크기의 듀얼 픽셀 이미지 센서로 아이소셀 GN5를 공개를 했습니다. 네, 실제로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선출표가 좀, 네, 바로 보이시죠? 사진이 좀 이제 커서 이렇게 보이는데 이 칩은 좀 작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소셀 HP1 이제 이 크기는 이제 0.64 이제 마이크로미터 픽셀로 2억 개의 이제 optical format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크기에 구현한 제품으로는 이전 제품 대비 화소수를 85%, 네, 무려 85%나 이제 더 많이 탑재를 해서 만들어 놨고, 그리고 optical format의 이제 크기 증가는 최소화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optical format이라 이제 카메라 렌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미지가 인식되는 영역의 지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혹시 삼전불패 여러분들 이미지 센서 이게 뭔지 아시나요? 네, 간단합니다. 사실 우리가 카메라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사람 인식할 때 이렇게 카메라에 동그라미 이렇게 뜨는 게 있잖아요. 네, 요러한 거나 아니면은 뭐 스캔 뜨는 거, 또는 뭐 이제 QR코드, 네, QR코드도 자동으로 인식이 되죠. 이렇게 카메라 기능에 이미지 센서 칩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러한 기능을 이미지 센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는 지난 2019년 요때 이제 메모리 반도체 설계 기술과 이러한 이제 노하우를 바탕으로 업계 최초로 1억 800만 화소로 이미지 센서를 출시한 이후에 2년 만에 다시 업계 최초로 2억 화소의 이제 제품을 출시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2억 화소는 이미지 센서의 단순한 픽셀인 2억 개를 탑재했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 2억 개의 픽셀을 하나로 만드는 것은 이제 3에서 4억, 네, 이렇게 제품도 당장 만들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시 넘어와서요. 네, 여기서 이제 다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삼성전자는 이 제품을 이제 듀얼 픽셀 이제 프로로 이 기술을 좀 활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좀 써드릴게요. 듀얼 픽셀. 네, 그냥 이러한 이제 기술을 사용을 했구나 정도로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통의 듀얼 픽셀 제품이 자동 초점을 이제 맞추기 위해 이제 피사체의 좌, 우 이렇게 이제 위상차만 활용하는 반면 이 제품은 상하, 좌우 이렇게 위상차를 모두 활용을 하기 때문에 자동 초점 성능을 훨씬 강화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정적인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는 기술로 좀 이해를 하면 쉬울 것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이제 빛이 풍부한 곳에서는 한 개의 이제 포토 다이오드를 한 개의 픽셀처럼 활용하는 이제 컬러 필터 이제 재배치 알고리즘을 통해서 1억 화소의 고화질 사진도 촬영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제로 이제 삼성전자 시스템 LSI 사업부에서 이제 부사장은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부사장이에요. 네, 상당히 이제 직급 높으신 분이 이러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초소형 이미지 센서의 이제 고감도 촬영을 위한 기술적 난제를 극복하기 위해 독보적인 기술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발표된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3에서도 5개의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으며 차기 스마트폰에서 6개, 카메라가 6개나 이제 장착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실제로 갤럭시 S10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카메라가 3개가 이제 탑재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에 2배가 탑재가 되어 있으면 정말 많은 기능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처럼 삼성전자 스마트폰도 점점점 더욱더 발전을 하고 그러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더욱더 많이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이러한 이제 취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어쨌거나 이미지 센서 시장은 이제 더 또렷하게 이제 더 작게 그리고 경쟁이 심화되면서 1억 화소 이상의 초고화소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해 이제 5,002만만 대, 네, 5,002만 대, 2만 개 이제 1억 화소 이상의 이미지 센서가 카메라에 탑재가 되며 2025년도까지는 1억 6천만 대까지 이제 좀 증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시장이 점점점 이렇게 증가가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연평균 성장률은 32.4%. 네, 이렇게 좀 달할 것으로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204억 달러 규모의 전체 이미지 시장은 2024년 249억 달러로 연평균 한 6.8% 정도 성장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말 이제 소니의 점유율은 47.9%로 독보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삼성전자는 19.6%보다 전년보다 한 7% 정도 이제 줄어들었으나 격차는 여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삼성전자는 중화권과 차량용 이제 신성자 진출을 발판으로 무려 2030년도죠. 네, 요때까지 이전에 소니를 추월을 하겠다, 이렇게 좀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삼성 이제 전략 이제 마케팅 실장에서 부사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2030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1위를 목표로 삼았지만 이보다 더욱더 빨리 달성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삼전불패 가족분들, 현재 삼성전자 2위로 랭크가 되어 있지만 점점점 기술력에 대한 부분을 빨라지게 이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소니를 금방 따라잡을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화이팅 하세요.